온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 to Day. 우리 직업의 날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To our Day. 요즘은 직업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These days jobs are hard to come by. 하지만 여러분이 계속해서 노력한다면, But if you keep on your best. 여러분의 진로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You will in your 오늘, Today. 우리는 우리 학교 졸업생 몇몇을 맞이하고, We will welcome back some of the graduates of our school. 그리고 그들의 직업에 관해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And listen to them talk about their jobs. 그들을 만나는 게 신나나요? Are you excited about meeting them? 저도 그렇습니다. So am I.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As you listen to their talks. 여러분이 미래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연설자인 날씨 조절자 일컴을 환영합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일컴입니다. Hello, everyone. I'm w e l c o m 저는 날씨를 연구하는 과학자입니다. I'm a scientist studying the weather. 몇년 전까지만 해도, just a few years ago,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People thought. 날씨를 조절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The was to 저도 그랬습니다. So did I. 그러나 현대 기술 덕분에. 저의 동료 과학자들과 저는 날씨를 바꿀 수 있습니다. My and I can the 원하는 대로. As we want. 예를 들어, 우리는 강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For example, we can 구름 씨 뿌리기 기술을 이용하여 우리는 구름 속에 드라이아이스를 뿌려 구름을 비로 만듭니다. 중국에서는. 북경 대신 다른 도시에 비가 오게끔 했습니다. They made rain in city of 올림픽의 개막식과 the event of the 그리고 또한 폐막식의. 또한 우리는 지구 온난화의 부작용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 기호를 조절함으로써. By the 아직은 날씨를 완벽하게 조절할 수 없지만. We can't 그러나 곧 그렇게 할수 있을 것입니다. But able to do so soon. 그러면 다양한 자연재해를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Then we could prevent many kinds of natural disasters. 홍수나 폭풍 같은 like floods and storms. 그래서 여러분이 살수 있을 거예요. So 좀더 안전하고 좋은 환경에서. In a and safer 여러분도 더 나은 환경을 만드는 데 함께하는 게 어때요? Why don't you join us in 날씨를 조절하여. By controlling the weather? 안녕하세요. 저는 이버입니다. Hi, I'm Eva. 저는 건축가로 I'm an architect. 그리고 넷째로 에너지 집을 설계합니다. And I design net zero energy houses. 많은 사람들이 걱정합니다. 집에서 너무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 About using too m u c 저희 부모님도 그랬습니다. So were my 제가 어릴 때. When I was young. 부모님께서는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이버. 내가 몇 번을 말해야 하니? t v 를 보지 않을 때는 꺼. 라고. t v when y o u r 그때부터 Since then, 저는 에너지를 절약하는 집을 설계하고 싶었습니다. I have to 저는 건축과 환경 공학을 공부했습니다. I 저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to make my dream come true. 이제 저는 집들을 설계합니다. Now I 폭력이나 다른 대체 에너지 자원을 사용하는. That use wind power or other 그 집들은 사용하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You don't need to worry. 더 이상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에 대해 About 여분이 관심이 있다면 넷제로 에너지 집을 설계하는 것에 In 저에게 와서 얘기하세요. Come and talk to me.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지원이고 Hello. My name is Jiwon. 그리고 저는 임종 설계사입니다. And I'm an end-of-life planner. 고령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As the number of old people is increasing. 사람들은 관심을 가집니다. People are interested. 어떻게 하면 노년에 행복하고 부유하게 살수 있는지에 대해 저는 돕습니다. 사람들이 건강한 삶을 사는 것을 도울 뿐만 아니라 그러나 또 그들의 죽음을 계획할 수 있게 But also to plan for their death. 예를 들어, 저는 그들이 규칙적으로 운동하도록 돕습니다. For example, I help them 또한 조언을 합니다. I also give them some tips. 은퇴 후에 투자를 하는 방법이나 On how to 그리고 그들의 가족과 잘 어울려 지내는 것에 대한. And get along well with their 그리고 저는 심지어 그들에게 유언장 쓰는 법을 가르칩니다. 이것은 가족들이 많은 문제들을 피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그가 죽고 난후 저는 제가 하는 일이 자랑스럽습니다. 연설자들에게 큰 박수를 보냅시다. 오늘 이야기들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I hope talks have been for you. 저는 많은 학생들을 봅니다. I see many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것을. 자신들의 미래에 대해 걱정하며, while w o r r i n g about their future. 그들은 배우는 속도가 느리다고 걱정합니다. They are worried that they are slow learners. 저 또한 그랬습니다. So was I. 저는 늦게 꽃 피우는 사람이었죠. I was a late bloomer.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찾기 위해 노력했고, I tried to find what I was good at. 그리고 결국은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And finally became a teacher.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So I want to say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Believe in yourself. 그러면 할수 있습니다. And you can do it.